오늘 팔월 팔일이잖아. 팔월 팔일!
승주 선생님.
성대한 파티를 아주 완벽하게 치러내기 위해선 엄청난 노력과 고통이 따른다.
근데 우리 럭키니까 할 수 있어. 너 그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할래? 너 진짜. 아!
어쨌든 해피 주주데이.
해피 주주 데이.
주주 데이.
잠깐, 지금 승주쌤 생일 며칠 남았죠? 오늘은? 오늘 며칠?
오늘 이십오 일이요.
이십오일이요? 칠월 이십오일.
십사 일 남았는데 십사 일 이 주 남았습니다.
확실합니까?
예.
그러면 이제 슬슬 준비를 시작해야 되는데 케이크랑 그 우리 입시 준비 어떤가요? 그 가사를 그 오늘 모의 회의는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오늘은 며칠?
칠월 이십칠
칠월 이십칠일 승주쌤 생일 약 일 주하고 한 오 일 전입니다. 대충 계획은 다 짰고요.
맞아요.
친구들이랑도 얘기를 해놨고, 근데 이게 또 계획이 틀어질 수 있잖아요? 그럼 안 돼. 음. 승주쌤 오늘 아니고 내일 백신 맞으시는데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아세요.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말고.
어, 자, 나와.
시작.
시작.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그러니까, 그러니까 빰빰 빠라바라밤 빰빠라바라밤 빠빠라바라 따라따라따라따라.
아, 잠깐만. 잊을 수 없는 정말 하나, 둘, 오른발. 하나, 하나, 아, 힘들다. 이거 안 돼, 안 돼.
몰아서 소, 중, 한 기억들 이런 거 이런 거.
어? 어, 괜찮아. 그러면 남들이 생각 없잖아. 응, 바닥 이렇게 하고 있으라고.
엎드려서 이렇게?
아.
선생님, 제가 고민이 있는데 제 고민 들어주실 수 있어요?
어떡해. 잘 알겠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연습하는 거야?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파티용품 사러?
벌써 선생님 생일, 생신 며칠 전?
이 일 전.
이틀 전.
와우. 와.
오늘은 팔월 육일입니다.
어머 어머. 이틀 남았으니까 파티용품을 사러 가고 있어요.
지금 준비된 건 선물이 준비돼 있고요. 프로그램이랑 저희 연극 대본 준비돼 있고 춤도 준비돼 있습니다.
연극 맞춰봐야 될 텐데.
아, 그러니까.
내일 애들 일찍 올 수 있나 물어볼까?
응. 어, 그러자, 그러자.
오, 좋아, 좋아.
예?
얘들아, 이거 두 번만 더 하고 오 분만 쉬고 리허설 한 번만 하자.
좋아요.
그럼 우리 포토타임 가지면 알아서 오면 돼. 알겠지?
이 포토타임도 막 주변 친척들 오는 것 같아.
얘들아, 우리 퀴즈쇼 그거 있잖아. 어떻게 하냐면.
아, 징그러워요.
끊어진다. 이제 손목 걸게.
야, 얼굴이 길어졌어.
약간 누구 닮았다.
오준우?
야, 지연이. 야, 근데 이거 귀에는, 귀에는 바람이 안 들어가는데? 얼굴만 점점 커지는데?
어? 결투 신청?
혹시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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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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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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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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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 해봤어? 야, 이거 그 뭐라, 임상 실험 해봤냐고.
이거 내가 집에서 해봤어.
하나 더 해야 돼? 수가 없어.
은수 내가 묶어줄까?
어, 됐다.
아니야. 나 이거 겁나 잘했어.
풍선 가지고 와봐. 있잖아, 혹시 부메랑으로 찍어줄 수 있어?
Birthday 하고 있어요. Birthday. 아, birthday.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birthday 발음 한 번씩 해주세요.
아, birthday. Birthday. Birthday.
오, 전 개인적으로 예술이요.
Birthday.
여기서 뭐 하고 있나요?
나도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건?
이거 이제 네이처.
야, 가위, 가위.
참나. 야, 한 명 여기 잡아줘. 그
역수, 역수.
여기서는 레인보우를 하고 있네요. 어, 요번 건 좀 실패.
다시.
<laughs> 오, 이번엔 좀 괜찮았어요.
럭키반의 해피바이러스이자 이제 에너지 담당을 맡고 있는 김예슬이라고 합니다.
저는 럭키반의 멘탈과 단결을 맡고 있는 기장 김유림입니다.
자, 저는 이제 럭키 C반 반장을 맡고 있고요.
와.
네, 럭키 전체 통틀어서 가장 긍정적인 힘을 발산하고 있는 오준우라고 합니다.
음.
저는 럭키반 대표 큐티 걸.
인정.
어, 저희 저는 부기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감사합니다.
근데 야, 이거 어느 세월에 다 받아?
그냥 갔던 반장이 걷어서 한 번에 주는
아, 그럴까요? 네. 그럼 미리 전달을 해드릴까요?
맛있게 드세요.
안 되면 이 열까지 하는데 최대한 앉아. 자, 하나, 둘, 셋. 입, 어, 입시.
뭐라고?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승주쌤과 럭키반의 소중한 기억들.
이렇게 하나, 둘, 셋. 해피 주주데이! 오케이. 차렷!
어디로 밑으로?
경례! 밑으로! 우리는 T O N 톤 럭키 달리자!
이런 걸 왜 물어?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소원 빌어야지.
예뻐지게 해주세요.
왜? 선생님 용안을 봐. 어떻게 더 예뻐지셔?
농담이야, 농담.
똑바로 해. 나 먼저 할게. 내가 기장이니까. 선생님 눈 꼭 감아주세요. 저희 소원 끝날 때까지 눈 뜨시면 안 돼요. 눈 뜨시면 저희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입니다.
승주 선생님 생신 이후에도 승주 선생님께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일 승주 선생님 생신 이후에는 승주, 선생, 승주 선생님께서 절대 힘드시지 않도록 해주세요.
어, 승주 선생님 항상 건강하고 만수무강하세요. 항상 건강하고 만수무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육일부터 오늘까지 선생님과 백사십육 일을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 잘 부탁드립니다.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승주쌤과 럭키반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승주쌤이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해피!
네. 에어팟도 애플이죠.
좀 잘하네.
네.
승주 선생님이 굉장히 애플의 애호가이신데요.
에어팟 프로.
아니야. 네! 해피주주데이! 네! 에어팟 일 세대. 정답!
귀에 안 들어가.
감사합니다.
자, 사실 네. 제일 큰 선물은 마지막에 등장하죠. 학원으로 이사를 했잖아요.
네.
너무 좋죠? 네! 학원 이사 날짜는 언제?
해피주주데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 선생님 생일 생, 생일이시니까 선생님 선생님 드릴게요.
오!
짜요짜요예요?
전혀 안 짰어요.
짜요짜요예요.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내 거네. 예쁘다. 예쁘다. 대박.
저 한복 단디 챙기는.
선생님 머리가 너무 작아요. 신데렐라 주인.
잘 어울린다.
아침 발이 이백삼십이네.
우와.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블루 블루 블루.
예뻐요.
저희가 준비하는 도움을 주신 지훈 선배에게 박수!
수업 시간까지 해가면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머지는 따로.
감사합니다. 나머지요?
아, 제가 선물하면 있어요.
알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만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찍으시겠어요? 여기서 찍으시겠어요?
여기가 낫지 않을까요?
네, 그럼 다들 잠시만 비켜주세요.
영상 찍을게요. 알아서 하세요.
선생님 뭐라 해피 주주데이.
해피 주주데이
아, 어, 해피 주주데이.
하나,
하나, 둘, 셋.
와!
준비가 좀 힘들면 어때요? 우리 선생님인데. 승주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연기가 재밌어요. 그럼 저희는 내년 생일 파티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